표면 장력에 대해서 알아보고 알긴산과 염화칼슘을 반응하여 말랑한 구슬을 만들어보는 말랑말랑 구슬 만들기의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종이컵에 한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 물을 부어준 후에 알긴산 가루를 종이컵에 넣어주세요. 알긴산 가루는 처음부터 물에 잘 풀어지지 않기 때문에 잘 섞이도록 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서 반죽을 해주세요. 잘 섞이도록 충분히 저어주면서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축간가루를 넣어주세요. 축간가루는 야광이기 때문에 빛을 모았다가 어두운 곳에서 발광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만드는 구슬을 밤에 저녁 때 어두운 곳에서 관찰하면 또 이렇게 빛이 나는 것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예쁜 색소가루도 좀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시고요. 그 다음 다른 종이컵에는 실험 재료에 염화칼슘이라는 것이 들어있는데요. 염화칼슘을 넣어주세요. 염화칼슘 가루를 모두 넣은 후에 물을 2분의 1 정도 넣고 잘 녹여주세요. 이렇게 섞이게끔 잘 녹여주시고, 그러면 지금 이 컵에는 염화칼슘이 또 여기에는 알긴산 나트륨 가루가 들어있는데 축간가루나 이런 것들이 뭉치지 않게끔 이렇게 스틱으로 눌러주면서 골고루 섞이게끔 만들어 주셨다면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한 방울씩 짜주실 건데요. 스포이트 끝이 너무 좁아서 좀 잘 안된다 그러시면 끝부분은 가위로 살짝 잘라낸 다음에 사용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용액을 떨어뜨려 보도록 할게요. 한 방울씩. 지금 보시면 알긴산 나트륨 용액이 염화칼슘 용액 안에 들어가면 알긴산 칼슘이 되어서 동그랗게 용액이 굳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유의하실 점이 있어요. 이걸 떨어뜨릴 때 천천히 하시는 것 중요한데 스포이트 끝이 이 용액에 닿으면 스포이트가 여기 이 부분에 용액이 굳어져서 막히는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속도 내지 말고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. 이렇게 천천히 떨어뜨려 주세요. 동그란 구슬 모양이 되도록.
네, 지금 보이시나요? 안쪽에 이렇게 좀 구슬들이 모인 거요. 자, 어느 정도 이렇게 알갱이를 모았다면 물을 따라 버리도록 할게요. 물을 따라 버린 후에 알갱이들을 손 위에 건져서 과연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으면 좀 말캉말캉하고 물컹물컹한 느낌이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바로 알긴산 칼슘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좀 젤리같이 모양이 굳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아주 소형 유리병이 들어있는데요. 거기에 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물을 2분의 1 정도 넣고 우리 아까 만들었던 알긴산 칼슘 덩어리들을 조금씩 모아서 구슬을 넣어보세요. 이렇게 넣은 후 뚜껑을 잘 닫아줍니다. 지금 보이나요? 유리병 속에 이렇게 예쁜 구슬들이 모인 것을 알 수가 있죠. 불을 꺼놓고 관찰을 하면 여기 안에 축광가루가 모였기 때문에 형광으로도 관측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서 이렇게 구슬을 만들어보고 또 왜 이렇게 모양이 동글동글한 모양이 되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.